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? 삼월 육일 성안교회 소식입니다. 오늘 주일 삼 부 예배는 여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려집니다. 말씀에는 강북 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황영택 목사님께서 전해주십니다. 여선교회 회원분들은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신천 권사, 신천 집사 후보자 교육이 오늘 이 부 예배 후 삼 층 예루살렘홀에서 있습니다. 후보자들은 꼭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사순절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회가 다음 주 십사일 월요일부터 시작됩니다. 삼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이십오일 금요일까지 삼 층 예루살렘홀에서 있습니다. 자녀와 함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문화교실이 개강하였습니다. 창의 미술반이 다음 주 주일인 십삼일부터 시작됩니다. 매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이 층 이백일 호실에서 있습니다. 로비에 신청서가 있으니 작성 후 사무실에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. 말씀의 귀한 은혜와 결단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